해양 원자로, 이거 요즘 진짜 핫한 이슈지. 근데 핵심은 지금 투자해도 괜찮을까? 아니면 아직 리스크가 더 큰 건가? 바로 이거야. 알려줄 테니 1분만 집중해봐. 최근 한국원자력연구원이랑 삼성중공업이 해상용 원자로 FSMR 설계로 미국 선급 ABS에서 공식 기본 승인을 받았거든. 이 소식 나오고 조선, 원전 관련주 단기 거래량이 2에서 3배로 폭발했어. 실시간 커뮤니티 보면 지금이 매수각이라는 글들 진짜 넘쳐나지. 중국도 올해 해상 원전 상업운전을 앞두고 있고, 정부에서는 2026년까지 실증 사업 예산 5천억 확정하고 2030년대 대규모 상용화까지 예고했어. 실현 가능성에 정부 드라이브까지 완전 투트랙으로 불붙은 상황이야. 왜 투자자들이 해양 원자로에 눈독 들이는지 콕 짚어서 얘기해볼게. 첫 번째, 성장 스케일이 미쳤어. 중국이랑 러시아는 이미 해상 원자로 실전 투입 중이고 1GW라면 서울 60만 가구 1년 내내 전기 쓰는 규모야. AI 데이터 센터, 수소 공장처럼 전력 엄청 먹는 산업이 폭발 중이라서 거대한 데이터 센터를 바다에 띄우고 바로 옆에서 친환경 전기랑 수소 생산까지 한 번에 해결할 수 있어. 이런 기술 아직 대체제가 없어. 그래서 글로벌 원전 시장에서 해양 원자로가 차세대 먹거리라는 말이 나오는 거지. 두 번째로 중요한 건 안전성이야. 원전은 위험하다 생각하는데 해양 원자로는 좀 달라. 지진 오면 해상 플랫폼이 진동을 분산시켜서 충격이 덜하고 해수로 바로 냉각되니까 후쿠시마 같은 대참사 날 확률이 훨씬 낮아. 실제로 중국 해상 원자로가 7.0 지진 테스트도 통과했대. 마지막으로 진짜 리스크가 있어. 기술은 상업화 직전까지 왔지만 규제랑 국제 인증은 아직 한참 남았고, EU랑 미국은 안전 기준, 보험, 국제해사 규정이 안 잡혀 있어서 국가별 승인 절차가 달라. A만 받았다고 바로 실적 터지는 게 아니라서 투자 커뮤니티에서도 아직 회의론이 꽤 많아. 해양법, 방사능 처리, 실제 상용선 건조까지 최소 3에서 5년은 걸릴 수 있다는 게 진짜 리스크야. 결론 궁금하지? 장기 투자는 초기 먹거리 프리미엄 노린다면 분할 매수는 괜찮고, 단기 트레이딩은 변동성이 커서 리스크 관리 무조건 필요해. 정부 예산 확정, 중국 실전 투입 같은 굵직한 뉴스가 나오면 단타는 기대해볼 만해. 하지만 아직 국제 규제 제대로 풀린 게 아니라서 몰빵 올인은 진짜 금지야. 해양 원자로 지금 현실화 진짜 눈앞이고 성장 기대감도 엄청나. 근데 속도 조절하면서 정책이나 규제 변화를 진짜 유심히 보는 게 중요해. 돈 벌려면 낚시처럼 찬스 왔을 때만 쓱 물어보고, 구글 같은 빅테크 계약이나 대형 정부 수주 뉴스 나올 때마다 다시 포트폴리오 점검해. 이런 알짜 정보 계속 뽑아줄 거니까 영상 끝까지 보고 구독은 필수야. 함께 경제 똑똑이 되고 투자 부자 한번 제대로 가보자. 매일마다 알려주는 미국 경제 지식 구독하고 다 같이 꼭 달러 부자 되자.